자, 수2의 이제 <clears throat> 맨 처음 이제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서 8번부터 한번 볼까? 8번. 8번을 보니까 fx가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3. 자, 이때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절대값 fx 빼기 k. 자, 얘가 이제 좋은데 얘가 값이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k에 대해서, 자, 얘는 얘가 이제 극한이 존재하는데 문제에서 limit x가 a로 갈 때 절대값 분의 fx의 값이, 자, 얘가 이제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래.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절대값 fx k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냐 지금? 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clears throat> 근데 이제 <coughs> 아, 그거랑은 뭐 상관없네. fx 빼기 k의 절대값이니까, 어? fx 빼기 k의 절대값이니까. 그러면은 우선은 얘 값이 존재를 해야 된다잖아. 그럼 얘가 해야 되니까 그냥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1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값 집어넣어야지 우선. 어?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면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얼마야? 3이지? 그럼 얘가 절대값 3 마이너스 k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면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네? 그거 얼마냐? 마이너스 1인가? 어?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얘 값이 같아야 되잖아. 그지? 이게 존재하려면. 그럼 얘 값이 존재하려면 얘가 얘 값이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얘 값이 같으려면 둘 다 마이너스니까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 붙여서 빠져나가야 된다는 얘기네? 그러면은 3 마이너스 k는 1 플러스 k 해서 2k는 2니까 k는 1인가?
그래서 얘가 이 상수 k에 대해서 그럼 이제 결국 k가 1일 때는 어? 얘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잖아 지금. 그제? 근데 얘에서는 limit x가 a로 갈 때 얘 값이 존재하지 말래. 그럼 얘 값이 존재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럼 얘 값이 존재하지 않으려면 결국 얘가 이제 값이 달라야 되잖아 지금. 그럼 우선 기준값이 k가 1이니까 당연히 x가 1로 갈 때는 존재할 수가 없겠지. 절대값 플러스 마이너스 달라지니까. 그래서 x가 요거일 때, x가 1일 때는 이제 a가 1일 때는 기본적으로 절대값 플러스 마이너스가 달라지니까 이제 a는 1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얘 값이 x가 a로 갈 때니까 요 결과값이 이제 얼마가 되는 값이야 지금. 얘가 1 되는 값 찾는 거잖아. fx가 1 되는 값 그냥. 그래서 얘가 1 되는 값, 얘가 1 되는 값 찾아주자. 어? 그래서 그냥 요게 1 되는 값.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3은 fx가 그냥 1이 되는 값. 어? 그래서 이거랑 얘가 1 되는 값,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1 되는 값. 요거 찾아주라는 얘기야 그냥. 어? 그럼 얘 얼마야? 마이너스 5인가? 요거? 요거는 마이너스 5 또는 얘는 마이너스 1. 어? 응? 얘가 k가 1이니까 요 결과 fx가 1 되는 값, fa가 1 되는 값, 결국 이거 a 집어넣어서 그래서 fa가 1 되는 값을 찾아주는 거지. fa가 1 되는 값. 그럼 그 좌우에서 절대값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달라지니까. 응? 그래서 그냥 얘 요 값 찾아주라. 알겠습니까? 응. 그래서 여기 x가 아니라 원래는 a라고 다 써야지. a. 어?
A는 1이 안 된다고.
어? 어?
A는 1.
얘는 a가 1이면 x가 1로 갈 때, x가 1일 때 k가 1이니까 저 식이 limit x가 1로 갈 때 절대값 fx 빼기 1 분의 fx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fx 빼기 1인데 1 플러스랑 fx가 1로 가니까 1 플러스면 f1이 1이 되는 거고 1 마이너스면 f1이 마이너스 1 되잖아. 값이 달라지잖아. 어? x가 1로 갈 때.
이게 절대값을 빼내면 <laughs> F1 값이 1이면은 1 집어넣으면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1이잖아, 1. 그러니까 이게 1인데 그 기준으로 절대 얘가 F1 이제 F1 값이 fx 빼기 1이라는 건 F1 값이 1보다 크면 그럼 값이 1 플러스로 나올 수도 있고 1 마이너스로 나올 수 있잖아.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1일 때가 여기 있으면 1보다 크면 1보다 좀 작은 값이고 1보다 크면 1보다 작으면 1보다 좀 큰 값이잖아. 그러면은 1 플러스면 얘가 뭐로 나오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로 나오는 거고 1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나오잖아 얘가. 그럼 둘이 값이 다르잖아 지금. 어? 자, 그 다음에 12번 됐죠? 자, 12번도 한번 볼까? 자, 12번을 보면 <clears throat> fx가 절대값 x의 x-a, 절대값 x의 x-a인데, 자, 문제가 f의 마이너스 x도 있네. F의 마이너스 x. 그럼 f의 마이너스 x면 여기다 마이너스 집어넣어야지. 어? 그럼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잖아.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x에 이렇게 될까? X에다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다 플러스로 바뀌고, 그래서 x에 x 플러스 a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얘 값을 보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fx, fx랑 x, x 플러스 a, 그럼 절대값 x제곱에 x 마이너스 a X에 x 마이너스 a, x에 x 플러스 a 이거 한 거네. 어? 그러면은 x 제곱이니까 x 여기 둘이 약분하겠지? 그 다음에 x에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인데 절대값 하니까 a지? 여기도 a인데 그냥 그럼 여기도 a지? 양수 a라 그랬어. 어? 그러니까 절대값 하면 플러스로 빠져나가니까 그래서 얘가 a 제곱이지. A 제곱 맞나? <coughs> 얘 값이 2분의 1이래. 그랬을 때 자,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 자, x가 a 플러스로 가면 얘는 뭐로 나와? X가 a 플러스로 가면 플러스지. 그지? 플러스니까 x의 x 마이너스 a 이렇게 빠져나올 거고. 그러면 당연히 플러스지 얘는. 어? 곱하기 x의 x 플러스 a. 자, 그럼 x 마이너스 a 약분하고 x에다 a 집어넣으니까 2a랑 a 제곱하면 2a 세제곱인가? 이거 구하라는 얘기잖아. 맞습니까? 어? 그럼 2a 세제곱이면 a 제곱이 2분의 1이니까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a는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나? 그래서 2분의 루트 2. 맞습니까? 어? 그 맞춰서 봄 될까? 응? 다현아 될까요? 자, 그 다음 19번. 자, 19번은 fx가 ax, a가 상수인데 a가 0보다 작을 때 ax의 x 플러스 4 그 다음에 2분의 1 x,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x가 0보다 클 때. 자, 이렇게 되는데 실수 t에 대해서 x에 대한 방정식 fx는 ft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자, 이제 fx와 얘와의 교점이야. 어? 그러니까 ft라는 건 ft와의 교점인데 절대값 limit 뭐야, t가 k 플러스 갈 때 gt 빼기 limit t가 k 마이너스로 갈 때 gt, 요 결과값이 2가 된다. 그래서 fx와 ft는 근의 개수인데 fx와 ft가 만나는 건데, 그럼 이거 그리고 우선 그래프를 봐야겠네. 자, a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면서 두 근이 마이너스 4랑 0인 포물선이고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클 때는 2분의 1 x. 그럼 이렇게 그냥 직선이겠네. 이런 식으로 되나? 그냥 마이너스 4, 0 이렇게 되는 요 그래프지? 맞습니까? 어? 그럼 맞아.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4a. 자, 이렇게 되네. 자, 그럼 fx는 ft와 <clears throat> 만나는 근이 기준으로 달라지는 값을 찾는 거야. 기준으로 달라지는 값. 자, 그럼 기준으로 달라지는 값. 자, 그럼 기준으로 달라지는 값이면, 자, ft 값하고 만나는 값, 어? 자, 그럼 ft랑 만나는 값이면, 자, 여기서, 여기는 지금 뭐야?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이렇게 되니까 여기 이렇게 있으면 교점이 몇 개야? 세 개지. 요 밑에는 교점이 하나고 요 위로도 교점이 하나잖아. 그러면은 결국 얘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위아래에서 K 플러스로 가면 3개고 K 마이너스로 가면 1개잖아. 그제? 근데 0은 0 기준으로 따지면 0, 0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거나 0 오른쪽에도 어차피 근변 3개고 이쪽도 3개지. 맞냐? 근데 마이너스 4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Fx와 ft가 만나는 근의 개수야. 어? 그럼 fx와 f0이면 fx와 f0도 교점이 지금 두 개잖아. 그제? 근데 f0에서 좌우에서 0 좌우에서 0보다 클 때는 교점 0보다 큰 값이나 0보다 작은 값이나 교점은 둘 다 몇 개야? 세 개지. 근데 여기서 기준으로 마이너스 4보다 큰 값하고 작은 값을 따지면 마이너스 4보다 큰 거는 3개인데 마이너스보다 작은 거는 한 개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지금 달라지지. 마이너스 4 기준으로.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얘도 기준되는 값이 지금 쭉 보면 여기랑 여기가 있을 텐데 얘도 마이너스 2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 왼쪽이거나 오른쪽이거나 다 교점은 몇 개야? 3개지. 근데 여기서도 마이너스 2보다 요 값이 뭐냐? 요 값을 먼저 찾아야지. 그럼 얘가 결과가 마이너스 4a 된 값이잖아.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a 나오냐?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a. 그럼 여기 마이너스 8a야. 그럼 마이너스 8a보다 작은 거는 교점이 몇 개야? 3개지? 근데 마이너스 8a보다 큰 요쪽이면 교점이 몇 개 나와? 한 개 나오잖아. 그래서 또 얘가 얘 기준으로 달라지는 거지 지금. 맞습니까? 이제 그거만 잘 보면 되지. 그래서 결국 얘가 뭐야? 얘가 2가 되는 걔를 기준으로 달라지는 값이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8a니까 이걸 두 개를 더한 게 얼마다? 2다. 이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어? 맞나? 그래서 결국 뭐야? 마이너스 8a가 6이니까 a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f-1 곱하기 g-1. 자, f-1 곱하기 g-1. 자, 그럼 f-1, f-1이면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그럼 얼마야? 3a인가? 마이너스 3a냐? 마이너스 3a니까 f-1은 4분의 9가 되고, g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때면 여기 요 정도 이거잖아. 그제? 이렇게 가면 교점 몇 개? 어? 3개 아니야? 응. 곱하기 3. 요게 답이겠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래프만, 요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 그래프 잘 그리고 누구를 기준으로 달라지는지. 이건 그래프 안 그리면 풀 수가 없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분으로 가서 8번.
나랑 지워도 된 거지?
응.
응. 자, 이제 8번을 가보면 fx가 2x-4 x-1 x가 자, fx의 그래프가 x가 2, 자, 이렇게 해서 2고 3일 때, 3일 때를 기준으로 기울기가 달라지는 이런 그래프네. 3,2. 자, 이게 fx야. 지금 어? 그러면 fx는 지금 어디서만 미분 불가냐? fx가 어디서 미분 불가야? 어? 3에서 미분 불가잖아. 그런데 이제 f의 fx잖아. f의 fx. f의 fx. f의 fx면 자, 얘가 <clears throat> 이제 그러면은 f의 여기 3이 되는 값이 어? F의 3이 얼마야? F의 3이 F의 3이 얼마? F의 3. F의 2는
0.
0이지. 그러면은 여기 3일 때 얘는 3일 때가 그래프가 이렇게 온다는 얘기잖아. 3일 때가 0. F의 fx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게 요 값 나오는 거 찾아야지 이제. 어? 3이 나오는 값. x에다 뭐 집어넣으면 3 나오냐? 4. 그럼 4 집어넣으면 3 나오니까 4 집어넣으면 3이니까 여기서 기울기가 조금 달라지겠지 이렇게. 그럼 여기가 4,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시 기울기가 이제 이렇게 가겠지. 어? 맞습니까? 어? 지금 그래서 얘가 기준으로 달라지는 값이 2가 나오는 값이랑 3이 나오는 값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래서 요게 f의 fx의 그래프야. 어? 그려줄 수 있을까 없을까?
그려줄까나 못 그려줄까나? 찾아 못 찾아? 힘들지? 어허? 힘들잖아. 쉬워? 그리기 쉬워? 보면 그리기 쉽냐? 이거 바로 이거 찾을 수 있어? 이렇게 해줄 수 있어? 어? 없지? 그럼 만약 요거만 찾아주면 꺾어지는 값이 두 근이잖아. 근데 gx, ffx가 이게 0, 3하고 4에서 미분 불가잖아 지금. 근데 gx를 곱해서 미분이 가능하게끔 만들어라 그랬으니까 결국 gx는 그냥 3하고 4를 두 근으로 갖는 2차다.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래? 1이래. 그래서 gx는 이거라는 얘기야. 어? 알겠습니까? 근데 이제 요거를 이거는 그러니까 고1 때 합성함수 그리는 방법을 잘 기억을 하고 있으면 편한 건데, 어? 자, 그거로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한번 요거만 좀 잘 기억합니다. 한번 다시 얘기해 보자고. 어? 요거 그리는 거 다시 한번 해보자고 요거. 자, x의 범위를 그냥 끊어서 그리는 거야. X의 범위를. 자, x의 범위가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3보다 작을 때랑 3보다 클 때로 이렇게 나눠져 있지. 그래서 범위를 예를 들어서 한 0부터 끊어볼까? 0부터 한 6까지라고 생각해보자고. 0, 마이너스 4. 길이가 한 6, 5. 이렇게 잘라줄 수 있지. 잠깐만, 저 들어가 있어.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면, 자, 0에서 x가 0에서 3까지, 3에서 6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X가 0에서 3까지, 3에서 6까지 그 범위만 나눠본 거야. 그럼 fx는 어떻게 하고 있어? Fx는 0에서 3까지는 마이너스 4에서 2까지, 2에서 5까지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가지. 어? 그러면 요거를 x가 0, 3, 6 이렇게 해놓고 0, 3, 6 해놓고, 자, 0에서 3까지는 뭐의 그래프를 그리냐? 그냥 fx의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4에서 2까지 요 그래프를 여기 안에다 집어넣는 거야. 어? 마이너스 4에서 2까지. 그럼 마이너스 4에서 2까지는 그냥 여기부터 증가해서 0까지 이렇게 오는 그래프 아니냐 지금?
맞아? 될까? 그 다음에 3에서 6까지는 2에서 5까지의 그래프, 요 그래프 2에서 5까지, 2에서 5까지의 그래프를 이렇게 해서 꺾어져서 여기서 갔다 꺾어졌다가 이렇게 가는, 이렇게 그려주는 거다. 근데 어차피 여긴 쭉 이어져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갈 거고, 여기서 꺾어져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한 거잖아 지금. 이거 꺾어진 게 좀 덜 보이는데 여기서 꺾어진 거야. 그러니까 달라진 거야. 어? 그제? 어? 여기가 기울기가 조금 이렇게 달라진 거야 지금 이렇게. 엥? 아예 그냥 그래서 좀 꺾어져서 이렇게 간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 거라고 지금. 이것도 어려운 얘기냐? 어? <laughs> 그래서 함수값을 이렇게 범위로 나눠서 그냥 제한이 돼 있으면 딱딱 그 범위만 내는데 전체 범위니까 범위만 몇 개 이렇게 나눈 다음에, 어? 나눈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나눠주는 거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미분 불가가 여기 0, 2 되니까 이렇게 4니까 3하고 4에서 미분 불가가 나온 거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요? 그래서 이게 F의 fx의 그래프야. 알겠습니까?